내년 이월부터는 임종을 앞둔 환자 스스로 연명의료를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내용의 연명의료 결정법 시범사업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. 채효진 기자입니다.
연명의료 결정법, 이른바 웰다잉법의 시범사업 첫날 상담을 마친 여성이 사전 의향서를 작성합니다.
무의미한 생명 연장을 위한 치료보다는 제가 치료를 결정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관심이 생겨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.
앞으로 말기 환자가 의료진의 임종 과정 판단을 받으면 심폐소생술, 혈액 투석, 항암제, 인공호흡기 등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환자 본인이 사전 의향서, 계획서를 직접 작성하거나 가족 두 명 이상의 진술 또는 전원 합의에 따라 중단을 결정합니다.
직계 존비속의 관계에 있는 환자분이나 또는 배우자분이 안 계신 경우에는 형제 자매인 가족의 동의를 얻어서도 할 수 있지만 그런 경우는 전체 형제 자매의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.
이들 서류는 등록 시스템에 정식 등재돼 법적으로 유효합니다. 환자가 아니어도 십구 세 이상 성인 누구나 전국 다섯 개 기관에서 사전 의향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시범사업 기간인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는 가족이 아닌 환자 본인의 결정만 인정됩니다. 연명의료 시범사업의 자세한 문의는 국가생명윤리정책연구원에 할 수 있습니다. 케이티비 최효진입니다.